야, 저기도 마을 있다. 잠깐만요. 마을이 공중에 떠있는 거 기분 탓인가요?
<laughs> 넘어가요.
<laughs> 야, 여기 바로 밑에 폐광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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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진짜네. 잠시만. 폐광 밑에 마을이 있는 것 같은데?
나 잘못 본 줄 알아. 저기, 잘못 본 거 아니었어요, 저?
맞네. 폐광 밑에 마을이 있네.
잘못 본 게 아니었구나.
야, 야, 이메 세이브 안 된다.
야, 내가 쟤 떨어뜨릴까? 안 된다고? 젠장.
Creeper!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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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어, 비엘 육십사 회가 증발했어.
뭐, 임마?
찡긋.
뭔가 밤 되면 궁금하다, 어떻게 될지.
야, 야, 태연아, 너 옆에. 야, 야, 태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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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연아.
퐁!
<laughs>
근데 방금 왜 이렇게 많았냐. 와, 근데 몬스터 개 많네.
야, 씨. 잠깐만요. 나 피 없는데요? 야, 빨리.
죽였어, 죽였어. 얘 누구야?
야, 야, 야.
비켜. 오, 오! 에? <laughs>
여기 바로 밑에 폐광인데 한번 몰락 한번 해볼래?
날아가면 되지. 고, 야, 고양이 살아있어, 저기.
<laughs>
구해줄게. 구해줄게. 됐어, 구해줬다.
구해줄게가 아니라 구원해줄게가 맞는 것 같은데? 일단 이거 이 층 해놔야 돼.
내가 아까 훈연기를 하나, 내가 아까 훈연기를 하나 챙겨뒀지.
혹시 몰라서. 어? 야, 태연아.
오, 뭐야? 오, 얘, 얘, 음.
야, 미친놈아! <laughs> 왼쪽! 최대한 가볼게.
어, 어, 이 장비는 대충 만들어 놓을게. 아, <laughs> 아,
야, 그 빡세.
하지 마세요. 야, 지옥 가기 어때?
왜?
미션 지옥 가기로.
야, 같이 가서 뜰래?
<laughs>
아니면 흩어져서 뜰래?
어, 근데 흩어지면, 너무 흩어지면 그 만나기 힘드니까
적당히 흩어지.
적당히 흩어지지. 오, 어.
여기서 뛰면 되지 않을까? 어, 잠깐만요. 아니, 뭐야?
저기요.
태, 태연아.
어, 어.
아니, 물을 해놨, 놨거든? 근데 마우스를 너무 빠르게 눌러가지고 물이 다시 퍼졌어. 어떻게 생각해? 아니, 계란 세 개 있는데, 네 개, 뭐야, 씨. 계란 네 개 있는데, 이 네 개 있는데 한 마리도 안 나온다? 태연이 바로 죽이러 갑니다.
야, 나 죽어!
너 저 설마 진짜였냐? <laughs>
오!
아씨, 짜증나. 왜 나만 죽냐, 자꾸. 태연아. 저기요?
왜, 왜, 왜?
그냥 이거 치트해서 티피만 할래요?
또 마을, 작은 마을.
진짜 한 차밖에 없는데?
아, 밑에 있구나. 어, 이제 대장간 있다. 대장간 하는 게 좋아.
어, 잠깐만요. 아니!
넘어가요. 어, 용암이 있다, 용암이 있다.
잠깐만요. 그 전에, 몇 개 있어?
상자 열어. 오, 다이아! 다이아 세 개, 세 개, 세 개.
야, 세 개 게이들.
그 용암 둘 다 펐어? 오케이.
야, 저 대장 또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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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대장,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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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예. 보고. 다음에. 오, 와, 스켜 맞다!
어, 아, 저, 아, 맞다. 야, 맞다. 야, 맞다. 야, 근데 바닥에 뚫려 있잖아.
그니까. 여기, 여기.
어, 야, 태연아.
어! 어!
야, 뭐야? 뭐 있어?
흑요석.
어, 야, 잠깐만요.
열한 개, 야, 우리 딱, 우리 딱 지옥 갈 수 있어, 이거.
방금 위에서 뭐가 떨어졌어. 태연아, 부싯돌.
헉! 니가 한번 부시떡 해볼래? 내가 이거 한번 하고 있어.
야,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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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지금까지 뭔 고생하고 있어. 태연아, 가자.
믿는다, 이 녀석!
유가 와가 유크라이!
오케이. 어이, 뭐 열렸는데? 야, 마지막이야, 드디어.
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미션 성공. 어? 좋았어.
올.
아, 미션 성공했다, 드디어.